자, 마크. 흠, 흠. 캐릭터 편집에서 아, 이렇게 있구나. 어? 크기라고? 어, 뭐야 이거? 엄청 작게 됐어. 그건가?
저기요, 상래형이 삭제됐어요, 아저씨!
어쩔 수 없군. 이걸로 해야겠어. 자, 오늘은 키 작은 걸로 용암에서 떨어지기 컨텐츠입니다. 자, 재밌겠죠는 당근이죠? 네.
당근입니다.
네. 자, 그건 거짓말이고 오늘 다이아 빨리 캐기, 다이아 빨리 캐기인데,
저희, 저희 얘기만 들 먼저 맵 만들어서 들어가 있으세요. 아, 보너스 상자 끄고요, 끄고요. 먼저 들어가서,
좌표는 봐야죠.
먼저 들어가서 좀 기다리고 계세, 계셔주세요. 네? 저 배터리 충전될 동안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월드.
같이 시작해야죠.
자, 월드를 쉐, 이, 쉐, 쉐티미, 쉐, 이, 이, 쉐이미.
아니.
이거 쉐이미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거 같이 시작해야죠.
원래 이름 쉐이미.
아.
먼저 만들게 하고 기다리고 있을게.
네, 시드 가능.
자, 연안마을이죠. 전. 저는 연안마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요.
연안마을 갑니다.
나무 캐지도 말고 그냥 말 구경하고 계세요. 알겠죠?
에메랄드 광산 제일 희귀한 광산 알죠? 자, 그 다음.
근데 다이아몬드가 더 좋지 않나요?
아니요, 에메랄드
엠엠오 교환할 때만 사용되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다.
현실적으로. 그럼 뭐에 사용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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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졌다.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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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자, 작아졌군. 그럼 키가 더 작아졌을까? 한 블록만 생길 텐데. 아, 안 돼. 안 돼. 원래 키는 두 개, 블록 두 개니까? 어. 똑같잖아. 잠깐만, 이거 말이 안 되는데? 키가, 크기가 작아져서 요 정도에서, 자, 더 밑으로 되는데 키가 그대로야. 이건 또 뭐야?
정확히, 자, 여러분 정확히 해석해드리기 드리겠습니다. 정확히 해석하자면은 원래 키는 화면을 꽉 채우고 있었는데 키가 중간까지 내려갔는데도 내려갔는데도 여기 키가 똑같다는 소리입니다.
키가 그대로입니다. 그럼 이것은 말도 안 되죠. 그리고 이건 게임입니다. 말도 안 돼.
그러면 저 배터리 충전될 동안 말 구경이나 하세요. 말 털지도 말고
아이, 싫어? 아이씨.
너무 캐지도 말고, 알겠죠?
자,
그냥 수영해서 가지고요? 응? 수야, 수영해서 가지고 해?
저 슈안입니다.
슈안씨, 수영해서 가지고 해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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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 수영에서. 아, 맞다, 이거 아니지?
수영이 아닌데요, 그거.
징징이씨. 자. 아, 맞다. 얜, 얜 그냥 평소 징징이지? 죽인대.
다 마검으로만, 마검으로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놈을 맨손으로 때려잡겠다니.
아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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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농부, 농부.
야, 가진 거 다 내놔. 에메랄드를 준다더군요. 아, 네. 그렇군요. 아, 그렇군. 음, 좀 너무 불편하네. 불편해. 오, 클래식 스킨. 역시 상어레온이지. 아까워!
수영하는 법 모르세요?
어, 어, 뭐야? 방금 뭐야?
고양이 나와라.
그래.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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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수영하는 법 모르세요?
아니요.
한번 해보세요.
철. 역시 이럴 줄 알았군. 사, 사, 사.
수영 한번 해보세요. 네?
자, 빨리 들어오세요.
아, 저 배터리 없단 말이에요.
에이, 에이씨. 밭 망가뜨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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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밭 망가뜨리기. 오, 방금 우는 건 줄 알았네. 그냥 저기 있는 거. 당신 왜 빠져 있으세요? 왜 빠져 있으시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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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훔치, 훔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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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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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요, 뭐 저 거래하는 게 어디 있습니다.
에메랄드는 일단 얻어줘야죠.
그건 맞는 말입니다.
에메랄드.
이제 마을 구경이나 하세요.
이거를 넣어야죠.
이제 마을 구경하세요.
자, 들어가! 다들 들어가! 에이, 들어가. 들어가! 자, 너 왜 안 들어가? 야, 들어가! 들어가라고!
도망치는군요. 들어가진 않고.
에이, 내가 다 부셔야겠어. 티엔티만 있었으면. 에이, 다 부셔주마.
이게 바로 악마적 발상이다. 너무 악마적 발상인데?
저기 저보다 안 맞아 발상이 아닌데요? 저거 만든 파쿠르 떨어지면은 엔더월드 가고 탈출 못해요. 출구가 막혀있거든요. 기반하고는.
어, 너 왜 나왔어? 빨리 들어갈라니까. 어, 아, 맞다. 다 살려주세요. 주민 때렸는데? 야, 야, 주민 때렸다니. 아, 맞다.
평화놈이에요.
아니, 그래도 때릴 수는 있는데, 철골렘. 철골렘 당연히 때리죠.
평화놈에서는 안 때려요. 주면 막 때려도.
그럼 철골렘을 때려도 때리겠지?
때려보세요. 보세요. 공격 안 하잖아요.
아, 어? 에이, 죽여! 인생 죽여보자. 죽어라! 복수를 해주마. 이게 바로 복수다! 에이, 거기. 에이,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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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dshot!
님만 때리세요. 근데 왜 이...
아씨, 복수다, 이게 바로 나의 복수다, 이놈아. 에이, 가자, 쌈 싸, 쌈 싸. 양배추로 쌈 싸 먹는 데까지 가는 거다. 이게 바로 양말로 닦는 거다. 에이, 에이, 타, 타, 타.
저 가야겠다. 아, 좀 <laughs> 갇혔다.
가, 마지막 공중샷! 마지막, 마지막 공중샷! 어, 죽어라.
수중 싸움? 저 도와드리겠습니다.
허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다 죽었다. 죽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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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군.
아이, 소신이 없다.
죽었군. 음, 그래.
먹지 마세요.
죽었어. 가지고만 있죠. 일단.
사용하지 마세요.
어차피 저 사용 못하는데.
왜?
최근에 네 개나 나왔네? 음. 아, 왜 갑자기 제 핸드폰을 뺏어.
사용하지 마세요. 그거.
어차피 작업대도 없네. 근데 핸드폰을 왜 갑자기 뺏어.
아니, 먼저 시작하기 없잖아요.
야, 여기 놔둘, 놔둔다는 거네. 야. 이거 방어, 방해하는 건데. 방해. 방해.
아, 왜 먼저 시작하시죠?
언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일단 캐놓는 거야.
제가 분명히 마을 구경을 하라고 했을 텐데요, 수아님.
이거 마을 구경.
<laughs> 마을, 제 집 쪽이잖아요. 마을에 있는 걸.
그게 아니라 마을 부시고 있, 워터슬라이드 만들고 있. 어차피 저 안 캘 거예요, 이거. 왜 존댓말 쓰지? 이 복수다.
응?
당근.
내 당근. 내 당근 내놔. 당근 내놔.
저기 보면 보시죠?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없죠.
훔쳐갔습니다. 얘들 놀고 있답니다.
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
나는 가지고 있어야지 일단. 딱 이 정도는 가지고 있는 거.
그럼, 그럼 나무 열 개만 캐세요. 저도 나무 열 개 캐고, 캐고, 캐기 전까지는 시작하지 마시고요. 알겠죠?
빨리 좀 가져오세요. 이것 좀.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못합니다.
와, 지금 십 분째. 근데 배터리 충전. 예? 유튜브 찍기 전에 배터리 충전은 기본. 이거. 자, 그러면 자, 충격적인 말을 하겠습니다.
저.
그러면 여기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유하 뻥이고 끝.